안녕하세요. 아네마름 스마트킴입니다. 집중력 향상을 위해 독서실을 찾는 여러분은 학교처럼 관리를 받는 공간과 자율적인 공간 중 어느 곳을 선호하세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관리형 독서실은 정해진 스케줄에 따라 공부하는 독서실입니다. 강제성을 띠고 있어 공부 집중에 도움이 되며 주로 N수생, 공시생들이 많이 찾는 독서실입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독서실입니다. 행동의 통제를 받지 않기 때문에 입퇴실이 자유로우나 그만큼 자기주도 학습이 필수입니다. 공부 분위기를 구성원들과 함께 만들어야 하기에 쾌적한 공간과 편리한 사용이 가능해야 합니다. 주로 중고등학생들이 많이 이용하는 편이며 남녀를 구분하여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신축 아파트 주민공동시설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관리형 독서실의 장점은 학습 지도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독서실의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다양한 과목을 지도받을 수 있어 큰 도움이 됩니다. 독서실 책상의 경우 정해진 디자인이 없기 때문에 공간의 컨셉에 맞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독서실은 운영 방침에 따라 자율형, 관리형 결정되지만 나에게 잘 맞는 곳을 선택하여 열심히 공부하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의 성향과 선호하는 학습법 파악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결실 맺길 바랍니다. 이상 아네마름 스마트킴이었습니다.